오늘 저는 읽으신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율법보다 율법을 주신 분을 보라. 율법보다 율법을 주신 분을 보라. 예. 어, 율법이 살리는 것이어야 되는데 율법이 죽이는 것이 되고 죄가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성경에서. 무슨 의미냐면 율법은 어, 아, 죄는 하나님 없음이기 때문입니다. 죄는 하나님 없습니다. 근데 율법이 왜 죄가 되냐면 하나님 없이 율법을 철두철미하게 지켜서 구원을 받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율법보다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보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 그냥 예배생활 잘하고 말씀대로 살고 윤리 도덕적으로 살고 율법을 철두철미하게 지켜서 구원받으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는 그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러니까 성경은 율법이 죄가 된다. 왜? 율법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인생에 하나님이 없어도 되는 인생이 되어버리고 말았기 때문에. 제가 지난 설교 때도 얘기했던 것처럼 율법, 아, 하나님 없어도 되게 만드는 실력, 하나님 없어도 되게 만드는 재력, 하나님 없어도 되게 만드는 능력, 하나님 없어도 되게 만드는 율법. 예, 율법. 그러한 관점으로 율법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율법보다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관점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율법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독교 신앙이 말하는 구원을 바르게 이해하려면 죄, 율법, 은혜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져야 하는데, 영생이나 구원에 대한 부분은 상대적으로 많이 다루어지고 있는 반면에 죄, 율법, 은혜에 대한 이해는 소홀하게 취급되거나 그저 단순한 이해에 그치는 경우가 많아서 그 내용이 왜곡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요, 율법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요, 은혜에 대한 부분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죄, 율법, 은혜라는 부분을 따로 구분하여서 매우 심도 있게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살아가던 이 시대에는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이 율법주의라는 것을 표방하여서 예, 복음을 심각하게 왜곡하고 있었기 때문에 특별히 따로 구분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십 절 말씀입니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예, 뭐 때문에요? 율법 때문에 하나님이 없어도 되는 인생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계명, 곧 법이라는 것은 옳고 그른 것을 구별하게 하는 중요한 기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축구라는 운동 종목을 비유해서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축구를 좋아하니까. 예. 축구는 가로 백에서 백이십 미터, 세로 오십에서 구십 미터 정도 되는 규모의 경기장을 갖추어야 하는 종목입니다. 이와 같은 규정을 따라 선을 그어놓고 공이 그 선 밖으로 나가면 아웃을 선언합니다. 또한 나간 공을 다시 안으로 넣으려면 그냥 던져 넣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축구라는 운동 종목이 규정하는 규칙에 따라 넣어야만 운동 경기가 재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룰이 없으면 경기가 질서 있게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경기장 규격이라는 것은 경기를 그 안에서만 해라 라는 한계를 제시하는 동시에 그 경기를 구성하는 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허벌판에 던져놓고 공 하나 던져놓으면 축구 경기가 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선도 있어야 되고 골대도 있어야 되고 심판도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관점을 가지고 골대라는 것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골대라는 것은 그저 공간을 제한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으로 공을 차 넣는 것을 득점으로 인정한다는 그 규칙에 의해 그 운동 경기가 축구라는 운동 종목이 되게 하는 중요한 조건입니다. 그냥 마당에서 공 차는 것을 축구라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축구 경기는 선이 있어야 되고 골대가 있어야 되고 그 골대 안으로 공이 들어가야지만 득점을 인정하는 규칙이 있어야지만 아, 저게 축구 경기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조건이나 규칙이 없으면 그 경기는 그저 경기 내내 선을 넘었냐 안 넘었냐, 공을 넣었냐 안 넣었냐라는 그런 것만 따지고 있는 재미없는 것이 되어버리고 말지 않겠습니까? 즉 아웃을 선언하는 것은 벌을 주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규정과 규칙이 있어야 그 경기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아, 아 골대에 공 차서 넣어서 득점으로 인정되는 거 보니까 저게 축구구나. 율법. 예. 아, 쟤네들이 율법 따라 살아가는 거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이와 같은 관점을 가지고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생각을 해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이는 하나님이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내어 인류에게 구원을 베푸신다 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여기서 하나님이 구원을 얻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붙드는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부분입니다. 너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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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구원받을 거야 라고 하는 구원을 얻는 방법이나 구원을 얻는 법이나 구원을 얻는 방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아들을 보라 라고 하는 인격자를 쳐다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구원을 이루기 위한 방법이 아닌 인격을 등장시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법이라는 것은 중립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고 그저 무정한 규칙에 불과합니다. 법 자체에는 어떠한 의도를 가지지 않고 또한 감정이라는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무정한 것입니다. 반면에 인격이라는 것은 법과는 다르게 관계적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격은 관계적 속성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인격을 가진 하나님은 그러한 관계적 속성 속에서 의도와 감정을 가지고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존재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시고 그 모든 역사의 의도와 목적을 가지신 이가 당신의 인격을 가지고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이라는 것은 매우 무정한 것이지만 그 율법을 주신 하나님은 인격을 가지고 계셔서 우리와 관계를 맺고 계시며 우리에게 의도를 가지고 계시며 우리와 감정적인 교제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이처럼 성경은 하나님의 인격의 가장 대표적인 속성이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분이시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인격의 속성을 놓치게 되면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은 그저 사람을 잡는 무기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율법을 주신 하나님이 어떠한 인격적 속성을 가지고 계신지를 알지 못하면 그 율법을 가지고 사, 사람을 때려잡는 데 사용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인격을 가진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이 생명을 살리지 못하고 생명의 장애가 되며 생명을 해치는 것이 되어버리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우리가 진심이나 사랑이나 믿음이나 의로움과 같은 신앙적 명분을 앞세워서 율법 준수라는 행위에 매달리기 시작하면 이는 더 이상 기독교 신앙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명분을 앞세워서 막 예. 교회 성장, 교회 부흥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들어왔던 거죠. 그런 명분을 앞세워서 전도를 강요하고 기도를 강요하고 음, 헌신을 강요하고 율법 준수를 강요하면 그거는 더 이상 기독교 신앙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왜? 거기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명분만 난무한 것이 되어버리고 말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음, 이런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게 부모 자식 관계 아니겠습니까? 오늘이 어버이 주일인데 또 어버이의 은혜는 예, 은혜죠. 은혜. 말 그대로 은혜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고백한 찬양에서는 하나님은 완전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예, 행하시지만 우리는 인간인지라 사람인지라 연약한 존재인지라 그 사랑이 완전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예, 인간적인 생각에, 인간적인 판단에, 인간적인 지식에 의해 불완전한 사랑으로 자식에게 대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 자식 간에 트러블이 생길 때도 있고 의견 차이가 생길 때도 있고 싸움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음, 우리는 율법 자체가 아니라 율법으로 자신을 드러내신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한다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 자식들이 부모님이 자식에게 어떠한 사랑의 요구를 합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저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근데 그게 이제 머리가 크고 지식이 생기고 하니까 납득이 안 되고 어, 동의가 안 될 때가 많이 있죠. 어, 그런 어떤 부모의 요구가 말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부당한 요구를 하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알면 조금 마음에 안 들어도 내가 동의되지 않아도 그 의견에 따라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왜? 그 존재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우리가 아니까요. 그 요구가 그저 그냥 이해관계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사랑에서 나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율법보다 율법을 주신 분을 보라. 그때 어떤 부당한 요구가, 그 요구가 부당한가 정당한가를 따지기 전에 그 요구를 하시는 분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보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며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빚어가시는 이가 인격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제가 성격이 모나고 뾰족하고 날카로워서 또 목사라는 뭐 직업을 가지고 있어서 신앙에 있어서는 아주 날카롭고 아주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랑 쟤랑 신앙의 어떤 의견이 부딪힐 때면 아주 그냥 막 집안이 막 시끄럽습니다. 예. 어. 근데 제가 후회를 많이 해요. 어, 잘 아시겠지만 몇 년 전에 많이 부딪혔죠. 많이 부딪혔는데 그때 제가 어, 지금도 제 핸드폰에는 문자가 남아져 있어요. 어, 저희 어머니 아버지한테 보냈던 문자가 뭐라고 보냈냐면, 잘 알지도 못하고 어, 판단하고 어, 해서 죄송하다고, 어, 잘 알지도 못하면서. 예.
이게 신앙적으로 맞냐 아니냐, 뭐 성경적으로 맞나 아니냐를 따지기 전에 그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부모, 예, 어버이날이죠. 부모, 예, 나를 진짜로 사랑하시는 분, 예, 그러한 관점에서 율법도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율법의 내용이 이걸 어찌 다 지키노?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 율법을 요구하신 분이 어떠한 분이시며 그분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나를 어떻게 대해주셨는지를 알면 아, 조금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내한테 흡도가, 흡족하지 동의되지 않는 내용이라고 하더라도 그 의견에 걸음을 맞추어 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그저 도덕성이나 법칙에 불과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그저 옳고 그름을 가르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 이와 같은 관점을 가지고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 성경은 하나님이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이 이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 그들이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하나님이 인격자이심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장면입니다. 예. 독생자를 보내서 나쁜 놈들 다 쳐 죽이고 착한 놈들만 싹 천국 데리고 가는 그게 아니라 너도 내 아들이고 너도 내 아들이고 너도 내 아들이다. 예. 우리가 저런 놈은 지옥에 쳐넣어야 됩니다 라고 하는 그를 향해 너도 내 자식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그러기에 우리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인격성에 대해 알지 못하면 그와의 관계성을 대신하는 헌신, 열심, 지극함과 같은 행위를 증명하는, 증명하는 것에 집착하게 됩니다. 아, 그냥 법대로, 법대로, 법대로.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 내가 두 시간 기도했어요. 그에 대한 보상해 주세요. 부르짖으면 응답하신다면서요. 여기 딱 나와 있잖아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다 라고 적혀져 있죠. 율법. 이대로 내가 두 시간 기도했으니까 응답해 주세요. 예. 무슨 모습이 떠오르십니까? 이 장면에서. 예. 내 재산 미리 주세요 라고 하는 탕자, 탕자. 법대로 하면 내가 이만큼 받을 수 있는데 미리 주세요 라고 우기는 탕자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아니었냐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결코 해서는 안 된 짓을 하고 있지는 아니하였냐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향해요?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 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 그러한 행위에 대한 보상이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이 되어버리는 일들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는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넓이와 하나님의 깊이에 도달하지 못하게 하는 걸림돌이 되어버리고 말기 때문입니다. 그와 같은 관점에서 신자의 특징은 행위에 대한 보상을 넘어서는 넉넉함에 있어야 합니다. 행위에 대한 보상을 넘어서는 넉넉함. 왜냐하면 신자들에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 실력으로, 내 노력으로, 내 어떠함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계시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의 대전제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 아버지가 있다. 나에게 주인이 있음을 아는 것. 예, 이게 기독교 신앙의 대전제입니다. 나를 진짜 사랑하시는 분이 계시다. 나에게 주인이 있음을 아는 것, 그가 나를 참 사랑하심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의 대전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든 경우에 있어서 우위에 서 있어야 하고 모든 경우에 있어서 이겨야만 한다는 인간적인 고집과 욕심을 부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한 그러한 욕심과 고집을 채우기 위한 명분이나 체면이나 우월감과 같은 것들에 너무나도 집착한 나머지 하나님이 누구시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존재는 어떠한 존재인지 그 가치를 놓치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저 서울대 서울대 의대 의대, 지난주에 얘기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네가 의대를 가야 내 신앙이 증명된다라는 식의 논리 말입니다.
더 나아가 많은 경우 우리는 우리가 직면하여 있는 그 현실을 내가 원하고 내가 소원하, 소원하는 모습으로 만드는 일에 너무나도 집착을 한 나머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되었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 가치를 놓치고 살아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가 소원하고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만들어가는 일, 예. 내 자녀도 그렇게 만들려고 하고요. 내 직장도 그렇게 만들려고 하고요. 내 직위도 그렇게 만들려고 합니다. 예. 그 일에 너무나도 집착한 나머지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된 존재가 되었다라는 그 사실을, 그 가치를 놓치고 살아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세상적인 욕심이나 막연한 두려움에서 기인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의 신앙이 두 가지를 조심해야 된다 그랬죠? 예. 욕심이냐 두려움이냐. 내 신앙의 그 중심에 욕심이 있냐 두려움이 있냐. 지옥 갈까 봐 두려워서, 아니면 예, 내가 원하는 것을 못 가질까 봐 기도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 그 두 가지를 경계해야 된다. 예. 우리가 이와 같은 관점을 가지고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신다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신다. 이는 자기 자식을 징계하지 않는 아버지는 없다. 징계하지 않으면 사생자요 자식이 아니다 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 그가 사망을 향해 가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막 축복을 들이붓는다고요? 아니요. 채찍질 하시죠. 징계하시죠. 망하게 하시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나라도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 아버지를 두었던 백성이기 때문에. 이처럼 성경은 우리 신자들에게 유익이 되는 것들이 외형적인 조건이나 그와 같은 것에 국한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서울대만 가는 것이 유익이 아니라는 거예요. 장사가 잘 되는 게 유익이 아니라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벌고 세상에서 떵떵거리며 사는 것이 유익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소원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지는 게 유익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안 돼라는 얘기를 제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안 돼라는 얘기. 엄마 이거 안, 안 돼. 엄마 이거 먹어도 안 돼. 들어가. 양치해. 예. 엄마 이거 사탕 먹어. 안 돼. 지금 몇 시야? 아홉 시야. 양치하고 들어가. 예.
우리 신자들에게 유익이 되는 것들이 외형적인 조건이나 그러한 것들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는 것이 더 많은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고, 예, 세상적인 부귀영화보다 망하는 일로 당신의 뜻을 가르쳐주는 경우가 더 많이 있다는 사실에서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경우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면 그 모든 경우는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라는 결론을 주지 않습니까? 망하는 것도 유익이 되고 상하는 것도 유익이 되고 넘어지는 것도 유익이 된다라는 결론으로 예, 귀결되지 않습니까? 물론 하나님이 그저 법대로만 집행하시는 무정한 심판자에 불과하다면 그 법대로 우리를 심판하지 은혜를 베푸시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은혜롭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인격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어버이 주일날 우리가 그것을 한번 떠올려 보자고요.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떠올려 보자라는 하나님 아버지 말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율법을 떠올릴 때마다 그저 율법 준수에 집착할 것이 아니라 그 법을 주신 하나님이 얼마나 인격적인 분이시며 나와 동행하시며 나와 감정적으로 교제하시며 나를 어루만지시는 분이신지를 떠올리, 떠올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비와 성실이 충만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를 떠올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율법에 대해 원칙을 지키면 그만이다라는 식의 단순한 이해를 가지어서는 안 되는 이유가 하나님이 인격적인 분이시고 그 인격을 가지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계시다라는 사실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사랑이 무엇입니까? 이해하고 기다려주며 될 때까지 정성을 바치는 것입니다. 이해하고 기다려주며 될 때까지 정성을 바치는 것. 이 모습을 어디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자녀를 대하는 모습에서 발견할 수 있지 않습니까? 마음에 안 들지만 이해하고 기다려주며 될 때까지 정성을 바칩니다. 될 때까지 정성을 바칩니다. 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사랑을 근거로 하여 이 계명을 따라 살아가는 것에 겁을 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해하고 기다려주며 될 때까지 정성을 바치는 일에 겁먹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즉 신자의 넉넉함을 가지는 일에 있어서 소극적으로 반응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사랑이라는 것이 그저 반짝 불타오르고 마는 것이 아니라 넉넉해져서 흘러 넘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넉넉해져서 흘러 넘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알지 못하면 기독교 신앙은 그저 불만스럽고 고통스러운 것에 불과한 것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알게 되면 패배 속에서도 양보 속에서도 빼앗김 속에서도 신자의 넉넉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동교회 각 사람이 직면한 모든 시간과 모든 상황과 모든 경우에서 신자의 넉넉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 드립니다.